강댕이 골이라 불려온 가야산 용현계곡, 그 깊숙한 골짜기에서 깨어난 미소. 저 임바위에 가면 환하게 웃는 산신령님이 한 분 있는데요. 양옆에 본 마누라와 작은 마누라도 있죠. 근데 작은 마누라가 의자에 다리를 꼬고 앉아서 손가락으로 볼따구를 찌르고 슬슬 웃으면서 용용 죽겠지 하고 놀리니까 본 마누라가 짱돌을 쥐어박으려고 벼르고 있구만요. 이 산신령 양반이 가운데 서 계심시러 본 마누라가 돌을 던지지 못하고 있죠.
홍사준 선생님께서 그 일대를 조사를 하던 길에 이 마애 삼존불상을 발견하게 되고 이것이 처음으로 이제 학계에 알려진 계기가 됐습니다.
산자락의 흔한 불상으로만 여겼던 임바위 산신령이 세상에 드러난 건 불과 50여 년 전. 그것은 실로 위대한 발견이었다. 험준하지도 심심하지도 않은 천혜의 지형. 언제 보아도 아늑하고 평온한 내포 땅 서산이다. 시원한 물줄기가 반겨주는 가야산 북쪽 기슭을 따라 올라가면 서산 땅처럼 온화한 얼굴을 가진 불상이 있다.
서산 마애 삼존불이잖아요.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좌우에 보살이 있는 삼존불이란 뜻이에요. 그럼 마애불이 뭐냐? 마애불은 절벽과 같은 이러한 곳에 불상을 조각하는 걸 우리가 마애불이라고 합니다.
대형 석불이나 이 마애불들은 6세기 말에서 7세기 초에 성립됐다 이렇게 알려진 것이 상당히 많은데, 특히들 그 불교의 전래길이라고 부르는 이 태안반도에서부터 당시의 수도였었던 부여로 가는 길목에 중요한 장소에 이렇게 대형 불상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었지요. 달리 생각하면은 익산, 백제의 배후 도시가 이제 익산인 셈인데, 익산은 그 연동리라고 하는 미륵사지에서 가까운 평지에 대형 석불 좌상이 있었고, 이 광배의 문양도 아주 예쁜 대형 석불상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 서산 마애 삼존불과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다는 것을 이제 알려져 있지요.
백제의 미를 오롯이 담고 있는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의 등장으로 우리는 비로소 백제 불상의 진짜 모습을 마주할 수 있게 되었다. 세 개의 불상이 조각되어 있는 삼존불로 본존 여래상을 기준으로 왼쪽은 반가사유상, 오른쪽은 보살 입상이다.
저 오른쪽에 있는 이 보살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보살이 처음 등장한 게 어디냐면 중국에 있는 사천성 성도에 있는 그 만불사라고 하는 절터인데 그 시대가 양나라예요. 그럼 이 양나라가 왜 중요하냐면 그 양나라에서 유행했던 이 보주를 감쌌던 이 보살이 바로 이 부여에 들어오고 지금 이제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일본의 그 혼유지 법륭사가 있습니다. 이 몽전에 있는 구세관음이라고 하는 이 관음보살상, 여기에도 이런 보주가 있고 또 법륭사에 많이 있어요. 중국 남조 양나라 때 있는 것이 백제에 들어와서 마애불에도 만들어지고 나중에 일본에도 이렇게 그 백제의 어떤 그 기술이 전파가 돼서 일본의 불상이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동아시아에 있어서 불상 연구하는데 하나의 중심이 되는 것이 서산 마애삼존불 오른쪽에 있는 그런 봉부지 보살상이에요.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이 백제 최고의 걸작품으로 평가받는 이유는 다름 아닌 미소. 해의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미소는 신비롭고 경이롭기까지 하다. 단단한 바위를 파내 숨은 부처를 드러내려면 얼마나 공을 들였을까. 감히 짐작조차 가지 않는 수행이다. 옆에서 바라보면 더욱 정교해서 석공의 고뇌가 더 깊게 느껴지는 듯하다.
서산 마애삼존불은 아주 단단하고 거친 화강암 암반을 이제 조형을 한 것이죠. 아래부터 위까지 약 한 10여 미터가 넘는 층암 절벽에 만들어져 있고, 이 마애삼존불의 바로 윗부분은 앞으로 돌출된 이런 암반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태안 마애삼존불도 마찬가지로 상부가 앞으로 기운 걸 볼 수 있죠. 또 조형 시기는 다르지만 근처에 있는 신경리 마애불, 우리 그 마애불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상부를 움푹하게 파서 자연스럽게 비를 피할 수 있는 이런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석공의 전반적인 돌을 다듬는 기술은 이미 너무나 다 잘 알려져 있고, 자연적으로 이 재해를 피하거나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장소의 선택은 오랜 기간 동안 보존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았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은 김원용 선생의 글로 인해 백제의 미소로 불리게 되었는데 실로 충만한 표현이 아닐 수 없다.
서산 마애삼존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부처님의 미소가 다른 부처님들에 비해서 해맑죠. 근데 아마 그거는 그 당시 어떤 백제의 어떤 그 여유로움이라든가 어떤 백제 시대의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평상시 그 모습을 그런 부처님한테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1500년의 세월을 건너뛰어 우리에게 온 백제의 미소. 이토록 소박하고 따스한 미소는 아마도 백제인의 것이리라. 내포 땅에 뿌리내리고 사는 이들의 넉넉한 성품과 꼭 닮은 미소다. 국보로 지정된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엔 한땐 보호각이 설치되기도 했었는데 훼손 문제로 2007년 보호각을 철거했다. 이제는 오가는 이 누구나 백제의 미소를 만날 수 있으니 더욱 반가운 일이다. 그런데 어째서 깊은 산속에 부처를 숨겨놓은 건지 이유가 궁금하다.
백제는 이제 중국과의 주요 교통로가 한성기에는 이제 한강이라는 해로를 통해서 이제 중국과 닿았는데 그게 이제 고구려에 뺏기게 되잖아요. 그 이후에는 이제 신라에 뺏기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빼앗긴 한강이 아닌 이제 다른 루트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태안, 서산, 예산, 그다음에 부여 이렇게 해서 그 당시에 이제 하나의 이제 고대의 교통로가 쓰는데 그 교통로상에 바로 이 서산 마애삼존불이 조성이 된 겁니다.
당시 중국과 백제를 오가던 상인들은 수없이 가야산 자락을 넘나들었을 것이다. 불교 문화 역시 이 경로를 통해 전해졌을 터. 가야산 기슭에 자리 잡은 부처는 중국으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싣던 사람들의 안녕을 빌어주었을 것이다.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의 조성 시기는 백제 불교의 황금기로 아마도 가야산 협곡은 불교 문화의 통로가 아니었을까.
내포 지역의 이제 핵심적인 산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보원사라고 하는 고려시대 커다란 사찰이 있었고 그 절터에서는 백제시대 절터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조그마한 백제시대 금동불이 또 거기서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가야산과 붙어있는 이 덕숭산에는 백제의 유명했던 스님, 삼국유사에도 나옵니다만 혜연이라는 스님이 그 수덕사에 계셨어요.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가야산을 중심으로 한 이 일대가 당시 백제 문화의 어떤 불교의 성지로 충분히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논산의 관촉사에 은진미륵이 있고 개태사에 개태사 삼존불이 있습니다. 이것처럼 서산 마애 삼존불 같이 중요한 이런 불교 유적이 있는 장소에 사찰이 없었다.
그럼 관리를 누가 하고 누가 여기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했겠습니까? 서산 마애 삼존불뿐만 아니라 예산 사면석불과 태안 마애 삼존불 주변에도 그 당시에 관리도 하고 경영했었던 백제 사찰터에 대한 근거가 아직은 부족한 셈입니다. 그렇지만 이 보원사지가 서산 마애 삼존불과 관련이 있다고 한다면은 거기에는 백제 시대와 버금갈 수 있는 유구나 유적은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찍이 백제는 중국으로부터 선진 문물을 받아들여 자기 것으로 소화하고 이를 한 단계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그중 하나가 불교 문화였다. 수준 높은 문물을 신라, 가야, 왜 등에 전해주어 그 나라의 문화 수준도 높여주었다.
가장 적극적인 자료는 이제 일본서기라고 있습니다. 이 기록에 보면은 백제가 일본의 불교를 전래했다. 스님이 가시면서 부처님의 사리라든가 또는 불상, 경전도 같이 전해줍니다. 그래서 일본의 불교를 전래해 준 것이 백제였고, 일본에 현재 유행하고 있는 그 아스카 지역에 있는 기와라든가 또는 탑의 형태 또는 이제 건물의 기단, 이게 보면은 백제 거하고 똑같습니다.
역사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뛰어난 학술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고, 이 미술적인 요소로 봤을 때 안정감이나 균형 그리고 비례미 이런 조형성에서도 빼어난 석조 예술이라는 것을 누구나 다 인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서산 마애 삼존불을 백제 미소로 인식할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소로 인식을 하고 앞으로 길이 보존할 수 있는 이런 역량들이 좀 총 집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백제인들의 솜씨를 한눈에 엿볼 수 있는 빼어난 예술품. 서산 마애여래삼존상엔 서산 땅에 기대어 살아온 이 지역 백제인들의 삶이 녹아있다. 이웃의 안녕을 바랐던 그들의 온화한 심성이 육지와 바다를 잇는 요충지에서 누구보다 치열했을 그들의 삶이, 백계를 통해 누구보다 활발한 대외 교류를 펼쳤을 이들. 700년 역사 동안 백제가 꽃피운 문화는 찬란했고 그 중심엔 서산의 백제인들이 있었다. 햇살이 잘 드는 어느 날 백제의 석공은 바위 앞에 섰다. 석공이 새긴 건 미소였다.